여러분, 어제 하루 동안 시장에서 일어난 상황을 보셨나요? 정말 쉽게 믿기 힘든 규모의 변동이 포착됐습니다. 단 하루 사이 전 세계 주요 거래소에서 무려 65억 개가 넘는 XRP가 자취를 감춘 것인데요. 이게 어떤 의미냐면 지금 시장에 풀려있는 XRP 9개 중 무려 1개가 하룻밤에 사라졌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건 단순히 가격 하락으로 개미 투자자들이 던진 물량이 아닙니다. 바이낸스, 업비트, 빗썸, 그리고 미국의 업홀드까지 전 세계 핵심 거래소들의 XRP 보유 잔고가 동시에 약 50%가량 급감하는 이상현상이 나타났습니다. 이 흐름은 누군가가 계획적으로 거래소에 남아있던 XRP 물량을 대거 회수해 외부로 이동시켰다는 의미죠. 말 그대로 역사적으로 가장 큰 규모의 XRP 대이동이 시작된 순간입니다. 데이터를 더 깊이 들여다보면 상황은 훨씬 심각합니다. 올해 2월까지만 해도 거래소들이 보유하고 있던 XRP 수량은 약 160억 개 수준이었는데요. 지금은 그 잔고가 약 65억 개 정도로 줄어있는 상태입니다. 몇 달 사이 도합 100억 개에 가까운 XRP가 거래소 바깥으로 빠져나간 것이죠. 특히 세계 최대 거래소인 바이낸스의 XRP 보유량은 현재 약 27억 개까지 감소하며 수년 만에 가장 낮은 수치를 기록했습니다. 이건 우리가 말하는 거래소 유동성 고갈, 즉 거래소 meltdown이 눈앞에 다가왔다는 신호이기도 합니다. 거래소에 매물이 없다면 어떻게 될까요? 사고 싶은 사람은 많지만 실제로 구할 수 있는 물량이 부족해지며 가격은 원하는 만큼 부르게 되는 말 그대로 super seller market으로 변하게 됩니다. 그럼 이렇게 빠져나간 XRP는 어디로 향했을까요? 이 흐름의 중심에는 바로 기관 투자자들이 있습니다. 지금 ETF 운용사들과 금융권 기업들이 장외시장, 즉 OTC 데스크에 남아있던 물량을 거의 다 흡수한 것으로 확인됩니다. OTC 물량이 바닥을 드러내자 이제는 기관들이 일반 거래소인 바이낸스와 빗썸에서까지 XRP를 긁어가는 단계에 들어선 겁니다. 한나리 캐피털 같은 곳은 이미 1억 5,800만 개의 XRP를 운용하고 있고, 블랙록 같은 글로벌 자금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ETF 시장에 참여하기 시작하면 지금보다 훨씬 더 극단적인 공급 부족 현상이 벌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기관들은 가격이 오르고 난 뒤 뒤늦게 매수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상승 전, 시장이 고갈되기 전에 물량을 미리 확보해야 한다는 걸 누구보다 잘 아는 집단이죠. 여기서 우리는 더 큰 흐름을 볼 필요가 있습니다. 바로 미국 중앙예탁 청산기관 DTCC의 움직임입니다. DTCC가 추진하는 프로젝트 이온을 보면 디지털 자산을 도입하는 가장 핵심 기준으로 충분한 유동성 확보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 금융위기 상황에서도 즉시 현금화가 가능하고 결제가 완벽하게 이뤄질 자산만을 채택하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DTCC가 기술 인프라에 포함한 레저 기술 중 비트코인, 이더리움과 함께 XRP 레저가 명확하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건 단순히 XRP를 상장하는 문제를 넘어 전 세계 금융 결제망의 표준 자산으로 XRP 레저가 편입되고 있다는 중요한 증거죠. 이 퍼즐의 마지막 조각은 바로 토큰화된 미국 국채입니다. DTCC는 가장 안전한 담보 자산으로 미국 국채를 선호하고 있는데, 지금 이 국채를 블록체인 위로 올리는 작업을 가장 앞서 진행하고 있는 곳이 바로 리플, 블랙록, 그리고 온도 파이낸스입니다. 24시간 365일 멈추지 않는 XRP 레저 위에서 미국 국채가 토큰화되어 유통되고 그 자산을 담보 삼아 전 세계 자금이 이동하는 구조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리플이 블랙록과 함께 구축해온 거대한 금융 인프라가 이제 실제 글로벌 결제 체계 속에서 모습을 드러내고 있는 것이죠. DTCC가 요구하는 까다로운 조건, 결제 속도, 비용 효율성, 실시간 유동성까지 모두 충족할 수 있는 네트워크는 사실상 XRP 레저가 유일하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결론적으로 지금 시장은 구조적인 공급 쇼크의 초기 단계에 들어섰습니다. 현재와 같은 속도로 기관들의 매집이 지속된다면 향후 12개월 안에 거래소 내 XRP가 완전히 고갈될 것이라는 전망이 가장 지배적입니다. 물량은 없는데 사려는 기관들은 점점 더 많아지는 그림이죠. 그렇다면 가격은 어떻게 될까요? 이건 단순히 몇 배 상승의 문제로 볼 수 없습니다. DTCC 같은 초대형 금융 인프라 기관들이 결제를 원활하게 돌리기 위해 활용한다면 지금처럼 몇백 원 혹은 1달러대 가격으로는 절대 시스템이 정상적으로 돌아갈 수 없습니다. 유동성 파이프라인 역할을 하려면 최소 20달러, 50달러, 어쩌면 100달러 수준까지 가격이 재조정되어야 한다는 분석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불과 3년 전만 해도 리플 코인은 300원, 500원 선에서 거래됐습니다. 그때도 모두가 리플을 조롱하고 의심했지만 그 가치를 믿고 버틴 사람들은 결국 엄청난 수익을 얻게 되었죠. 지금 시장은 본격적인 상승을 눈앞에 두고 낮은 가격대에서 강력한 에너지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런 힘이 쌓이는 구간, 즉 매집 구간이 길어질수록 이후에 나타나는 상승폭은 더욱 폭발적으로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바로 오늘 이 매집 기간을 우리의 수익으로 만들기 위해 반드시 알아야 할 점, 즉 진짜 큰 수익을 만드는 방법을 여러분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본격적인 방법을 설명드리기 전에 반드시 먼저 이해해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거시경제, 그 중에서도 미국 경제의 흐름입니다. 코인 시장에 호재가 들려오면 기분은 좋아지지만 실제로 우리 계좌를 빨갛게 물들이는 진짜 자금, 거대한 돈의 흐름은 미국에서 출발합니다. 우리가 주목하든 아니든 미국의 흐름은 모든 시장에 절대적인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이제부터는 개별 코인이 아니라 시장 전체를 움직이는 거대한 자금 흐름을 함께 이해해 보겠습니다. 그 속에서 우리는 큰 수익을 얻을 기회를 잡게 되겠죠. 트럼프 대통령은 9조 달러, 우리 돈 약 1경 원에 달하는 퇴직연금 401k에서 암호화폐 투자를 허용했습니다. 엄청난 규모의 자금이 코인 시장으로 유입될 수 있는 길이 열린 것이죠. 또 스테이블 코인 법안인 지니어스 액트가 최종 통과되면서 그 거대한 자금이 시장으로 들어올 때 활용될 안전한 현금 흐름까지 마련됐습니다. 현재 미국뿐 아니라 유럽, 일본, 영국 등 전 세계가 스테이블 코인 법제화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이제 월가와 세계 각국의 막대한 자금이 코인 시장으로 본격 유입될 일만 남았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궁금증이 생기실 겁니다. 그렇게 큰 돈이 왜 주식이나 부동산이 아니라 암호화폐로 향할까요? 이유는 아주 명확합니다. 똑똑한 돈, 즉 기관 투자자들은 암호화폐 시장에만 존재하는 특별한 기회를 정확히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주식, 부동산처럼 이미 덩치가 커진 시장과 달리 암호화폐는 이제 막 성장하기 시작한 단계라 적은 돈으로도 인생을 바꿀 만큼의 폭발적인 수익을 노릴 수 있는 거의 유일한 시장입니다. 은행에 넣어둔 돈은 인플레이션으로 가치가 떨어지고 주식은 세금 부담이 크지만 암호화폐 시장은 이러한 제약이 상대적으로 적죠. 그래서 암호화폐 시장은 위험에서 자산을 지켜주는 강력한 방패가 되어줍니다. 그래서 똑똑한 돈들은 코인 시장으로 몰려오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은 단순히 코인으로 수익을 기대하는 수준을 넘어 여러분이 새로운 시스템의 초기 참여자가 되어 진짜 경제적 자유를 얻을 수 있는 시대가 열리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꿈 같은 이야기를 어떻게 현실로 만들까요? 바로 시기마다 주목받는 자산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그럼 과거 사례를 보겠습니다. 평범한 직장인의 월급 320만 원이 150억으로 불어났던 페페코인의 전설적인 사례가 있죠. 수익률은 무려 47만 퍼센트, 말 그대로 수십 배도 아닌 수천 배의 수백 배였습니다. 이건 단순히 운이 아니라 누구보다 거대한 자금 흐름을 한 발 앞서 읽어냈기 때문입니다. 페페코인이 SNS에서 화제가 되기 전 그 가치를 먼저 알아보고 투자한 사람들은 결국 대박을 맞았습니다. 또 시바이누 코인에 2625달러, 우리 돈 약 350만 원을 투자했던 사람은 최근 110만 달러, 약 15억 원의 수익을 거뒀습니다. 무려 400배가 넘는 수익입니다. 이런 사례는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드물지 않은 흔한 일입니다. 그렇다면 사람들은 어떻게 이런 큰 수익을 낼 수 있었을까요? 매매를 잘해서일까요? 아니면 그냥 운이 좋았을까요? 둘 다 아닙니다. 당시 이더리움 창시자인 비탈릭 부테린이 시바이누 재단에서 절반 가까운 물량을 기부받았습니다. 왜냐하면 시바이누는 이더리움 기반의 토큰, 즉 이더리움 생태계의 밈코인이었기 때문입니다. 결국 부테린이 이 기부받은 시바이누 코인을 전부 소각하면서 시바이누는 어마어마한 급등장을 만들었습니다. 이처럼 큰 수익을 얻은 사람들은 정보와 분석을 남들보다 깊게 이해했고 결정적인 흐름을 누구보다 먼저 읽어냈기 때문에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 암호화폐 혁신이 계속되면서 과거 상승장을 만들었던 돈과는 비교도 안 되는 초대형 제도권 자금이 시장으로 들어오는 흐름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그 흐름을 감지했기 때문에 이 시장에 참여하고 계신 거겠죠? 그리고 이런 거대한 움직임 속에서 가장 큰 수혜를 받을 코인 중 하나가 바로 리플입니다. 여러분은 이미 그 흐름을 보고 현명한 선택을 하고 계신 겁니다. 하지만 정말 큰 수익을 위해서는 리플과 함께 반드시 함께 가져가야 할 또 하나의 코인이 존재합니다. 최근 해외 트레이더들과 수많은 전문가들과의 교류 끝에 리플과 의미 있는 협력을 준비 중인 엄청난 기관 하나를 확인했고, 그 안에서 향후 큰 폭발력을 가진 히든 코인을 찾아냈습니다. 그 기관은 이미 많은 분들이 들어보셨을 바로 그곳, 전 세계 국제 송금을 사실상 지배하고 있는 스위프트입니다.
요즘 리플과 스위프트 협업설이 많이 나오고 있죠? 실제로 리플은 이미 스위프트 결제망에 일부 편입되며 국제 송금 생태계를 확장하고 있습니다. 스위프트는 전 세계 200여 개 국가, 11,000개 이상의 금융기관이 연결된 세계 최대 금융 메시징 네트워크죠. 하루 처리 금액이 무려 5조 달러, 약 6,500조 원에 달합니다. 하지만 스위프트에는 치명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여러 중개은행을 거쳐야 하고 송금 시간은 2에서 5일, 수수료는 높고 현재 자금이 어디에 있는지 추적하기 어렵다는 단점까지 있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협력을 시작한 곳이 바로 리플입니다. 리플은 3에서 5초 내 송금, 거의 제로에 가까운 수수료, 그리고 거래 투명성을 제공합니다. 그래서 스위프트는 리플과 협력하지 않으면 생존하기 어렵게 된 구조입니다. 여기에 결정적인 요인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새로운 국제표준 ISO 20022입니다. 오는 11월부터 본격 적용되는 차세대 금융 메시징 규격이죠. 여기서 중요한 점은 전 세계 블록체인 중 리플넷만 단독으로 ISO 20022에 정식 등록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는 스위프트가 사실상 리플의 기술 표준을 받아들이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그리고 그 표준의 중심에 있는 브릿지 통화가 바로 XRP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양측은 한 가지 난관을 마주합니다. 바로 리플의 변동성입니다. 초대형 금융기관들은 안정성을 최우선으로 하기에 하루에도 수십 퍼센트씩 움직이는 자산을 송금 수단으로 사용하기 어렵죠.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리플과 스위프트가 전혀 새로운 개념의 핵심 보조자산, 즉 이 히든 코인을 비밀리에 설계한 것입니다. 이 코인은 리플을 대체하는 것이 아니라 리플의 변동성을 완벽히 커버해 금융기관이 안전하게 송금 시스템을 사용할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 잠재력은 어마어마합니다. 첫째, 필수 수요. 리플 스위프트 협력이 발표되는 순간 스위프트에 참여한 전 세계 은행들은 이 코인을 반드시 보유해야 합니다. 즉, 공식 발표와 동시에 매수 수요가 폭발하게 됩니다. 둘째, 기득권의 선제 점유. 월가의 세력들과 스위프트 핵심 기관들은 이미 이 코인의 가능성을 파악하고 초기 물량 대부분을 확보해 두었습니다. 이건 그 자체로 강력한 신뢰 신호입니다. 이 코인은 개인 투자자의 투기가 아닌 전 세계 금융 안정성을 위해 만들어진 단 하나의 코인입니다. 공급은 극도로 제한돼 있고 이미 실제 송금 테스트까지 끝난 상태입니다. 그래서 스위프트와 리플 간의 협력이 공식화되는 순간 전 세계 금융기관의 의무적 수요가 폭발하며 시가총액 3위 리플보다 훨씬 높은 폭등이 가능하다는 분석이 나오는 겁니다. 일부 분석에서는 최대 5만 퍼센트의 상승 가능성까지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지금부터 이 코인을 공개하겠습니다. 이 코인 차트 한번 보시면 최근 박스권 내에서 급등락이 반복되고 있는 모습인데요. 가끔 세력이 물량을 매집하는 과정에서 실수로 한 번에 너무 많은 물량을 담아버려 단기 급등 흐름이 발생할 때가 있었습니다. 이때 개인들이 따라붙을 조짐이 보이면 세력은 오히려 시세를 고의적으로 눌러버립니다.
그리고 공포에 흔들린 개인 투자자들의 손절 물량까지 다시 저점 구간에서 싹 받아내는 움직임을 보여주죠. 제가 어떻게 이런 세력들의 의도를 잘 알까요? 요즘 세력들 너무 뻔합니다. 알트코인들의 순환매 흐름이 형성되고 있는 만큼 앞으로 시세의 상승 추세가 견고하게 형성되면 더 이상 시세 조작하기도 힘드니 최대한 저점에서 물량 빠르게 매집하는 거 훤히 보이시죠? 그래서 제가 리플 저점 대비 10배 이상 폭등 나오기 전에 지난 2024년 11월 11일 업비트 기준 885원 이하 구간, 지금 보시면 정말 상승 초입 구간이었습니다. 우리 채널 구독자분들은 다 기억하실 겁니다. 이때 제가 이 자리를 히든코인 매수 타이밍으로 콕 집어서 이렇게 리플의 정확한 매수 타이밍 문자로 확실하게 잡아드렸죠? 제가 그 어떠한 금전도 요구하지 않고 리플의 최저점 매수 타이밍 이렇게 문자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보내드렸었습니다. 그러니 제 실력에 대해서는 이제 더 말 안 해도 여러분이 이미 충분히 확인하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코인도 작년 이맘때쯤에 리플과 다를 게 없습니다. 리플의 변동성을 완벽히 커버해 금융기관이 안전하게 송금 시스템을 사용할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하는 코인. 스위프트와 리플 간의 협력이 공식화되는 순간 전 세계 금융기관의 의무적 수요가 폭발하며 시가총액 3위 리플보다 훨씬 높은 폭등이 가능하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는 코인. 리플의 상승 초기 국면과 동일하게 박스권 내에서 세력들이 개인들의 물량을 털기 위해 고의적으로 시세를 누르고 있는 코인. 리플의 상승 초기 국면과 소름돋게 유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죠. 박스권 내에서 강한 상승 흐름이 나오기 전에 세력들의 고의적인 개미 털기, 긴 말하지 않겠습니다. 아직도 이 코인이 어떤 코인인지 모르시고 어디에서 매수 타이밍을 잡아야 하는지 모르시는 분들은 앞으로 급등 흐름 나오기 전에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010-5631-4071 번호로 매집이라고 문자 한 통 간단하게 남기시면 제가 그 어떠한 금전도 요구하지 않고 제2의 리플, 바로 이 코인의 정확한 매수 매도 타이밍을 확실하게 문자로 잡아드리겠습니다. 010-5631-4071 번호로 매집이라고 문자 한 통 간단하게 남기시면 됩니다. 문자 보내셔도 구독 안 누르신 거 들키시면 절대 안 보내드리니까요. 문자 보내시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응원의 댓글까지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이뿐만 아니라 제가 위와 같이 리플의 정확한 매수 매도 타이밍도 이렇게 문자로 실시간으로 전송해드리고 있는데요. 앞으로 비트의 단기적인 조정 흐름이 확대될 경우 아무리 리플이라 할지라도 세력들의 단기적인 차익 실현 물량으로 강한 낙폭 흐름이 나올 수 있으니 앞으로 리플의 최고점 매도 타이밍 또한 문자로 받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010-5631-4071 번호로 리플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 간단히 보내시면 제가 리플의 정확한 매도 타이밍 또한 문자로 확실하게 잡아드리겠습니다. 리플의 매도 타이밍 잡는 법 간단합니다. 첫째, 저점에서 매집돼 있는 세력들의 차익 실현 물량이 어디에서 강하게 나오는지. 둘째, 거래량이 동반된 장대 음봉이 어디에서 나오는지. 셋째, 더 이상 시세를 끌어올릴 수 있는 재료가 없고 여태껏 상승을 주도했던 재료는 어디에서 끝나는지 이 세 가지 여부를 통해 앞으로 리플의 최고점 자리에서 정확한 매도 타이밍을 잡을 수 있습니다. 제가 이 점 자신있게 말씀드리는 이유 또한 이렇게 보시면 리플 이미 지난 최고점 자리 지난 7월 18일 금요일 4,900원 이상 구간에서 전량 매도 타이밍을 이렇게 확실하게 문자로 보내드렸기 때문이겠죠. 그러니 리플의 정확한 매수 매도 타이밍 문자로 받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010-5631-4071 번호로 리플이라고 문자 한 통 간단하게 남기시고, 매집 코인으로 작년 11월에 리플 상승 흐름을 경험하고 싶으신 분들은 010-5631-4071 번호로 매집이라고 문자 한 통 간단하게 남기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번 영상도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응원의 댓글까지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